안녕하세요. 우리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송도더샵퍼스트파크 F14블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도더샵퍼스트파크 F14블럭의 단지 정보와 교통정보, 학군정보, 그리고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도더샵퍼스트파크 F14블럭은 2017년 11월에 준공이 되었고 건설사는 주식회사 포스코건설입니다. 송도더샵퍼스트파크 F14블럭의 최고층은 42층, 최저층은 35층으로 총 세대수 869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1대입니다. 송도더샵퍼스트파크 F14블럭의 면적은 87제곱미터에서 144제곱미터까지 있으며 면적에 따라 방 3개와 욕실 2개짜리부터 방 4개와 욕실 2개짜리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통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으로 2분 거리에 센트럴파크역과 인천대 입구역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제2경인고속도로가 있어 다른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2021년 KTX 송도역이 개통될 예정이며 2022년에는 GTX B노선 송도역이 착공될 예정으로 투자 가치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학군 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학교로는 인천 예송초등학교, 인천 예송중학교, 해송고등학교, 인천과학예술영재학교 등 우수한 학군이 단지와 인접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10분 거리 안쪽으로 코스트코, 아트센터 인천, 롯데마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홈플러스, 메가박스 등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며 차량으로 3분 거리에 센트럴파크가 있어서 산책과 나들이 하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지금까지 송도더샵퍼스트파크 F14블럭에 대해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집 부동산과 함께 더 많은 단지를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